잼보보조보조보 포켓몬스터 크크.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어느 날 포켓몬이 살았어요. 맞지? 캐릭터 고!
좀 멀리서 찍어야겠다.
어느 날 그는 첫 번째 포켓몬 피카츄를 봤어요. 그때서 몬스터볼을 던져서 요.
이렇게 해야지.
아, 잠깐만. 첫 번째 포켓몬 피카츄. 몬스터볼 피카츄.
이렇게 멀리서도 한번 찍어야지. 이렇게.
그는 또 다시 가다가 바다를 거기에 뭔가 거품이 솟아오르더니 꼬부기가 나타났어요. 두 번째 포켓몬 꼬부기. 이름 꼬부기. 하이퍼볼!
멀리서 멀리서.
아니, 이름 하이퍼볼. 어느 날 그는 또 다시 걸어갔어요. 뭔가 밟혔어요 했더니 디그다가 쏙 나오면서 고가 디그다에게 펑 하고 디그다는 내려왔어요. 세 번째 포켓몬 디그다. 디그다. 뿌리뿌리 쭈르.
멀리서도 한번 또.
아, 내가 할게. 이건 네 번째 포켓몬. 공원은 사실은 연번이를 첫 번째 포켓몬으로 정말 정했어요. 아니, 이건 뭐 이름이 없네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몬스터볼을 안 그렸어. 하고 뭐라고 할까 이거 이름?
블랙볼.
블랙볼? 아니야. 불불 어때? 불불.
네, 연번이 벨벨 그렇죠. 이거 실패로 딴딴딴 되었습니다. 얘는 망냥이고요. 얘는 잠시군님 붙이고요. 나무 나무 구름나무. 여기 있는 얘는 모래둥지고요. 얘는 잠만보예요.
현진아, 레모나 먹을래?
다들 안녕!